자, 오늘 비버선생님 오늘 어디로 가시나요?
안녕하십니까. 전국 방방곡곡 찾아가는 공연 비버 선생님 전병규입니다. 박수 주세요.
우후!
아, 오늘은 이제 아, 우리 이 학기에 제가 가장 기대하는 공연, 바로 울릉도 공연을 하러 지금 어, 우리 영일만의 어디지? 어, 항구에 가고 있습니다.
와, 공연을 울릉도로도 가나요?
어디든 나가죠. 네, 불러주시는 곳 어디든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아, 오, 저기 지금 선착장이 보이네요.
어, 선착장이네.
일단은 어, 차를 이제 승선하기 위해서는 일단 일행은 이제 여기서 대기하고 따로 이제 저기 차량 탑승을 위한 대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저기서 이제 운전자분만 저기 가가지고 차량 탑승 대기하고 그런 식으로 울릉도 승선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울릉도로 가는 포항 선착장입니다. 지금 저기 보면 영상이 나오는데 저 크루즈 안에 있는 편의시설인가 봅니다. 어, 근데 한파에 반바지를, 어, 비버 선생님, 어, 무슨 생각이십니까?
개찰구. 어우, 저 뭐 반짝반짝거리는데 저게?
어, 야, 야, 저 놈은 거의 그냥, 야, 축제 아닙니까, 축제?
어, 또 축제 조금 즐기다가 침대 누워서 유튜브 보다 자야죠.
아, 그게 그 인생의 낙 아니겠습니까?
와, 배가.
우와.
아, 아, 예.
자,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좋습니다.
감독님 이렇게 큰 배 타보셨나요?
뭐 좋다 보니.
아,
와, 배가 진짜 크네. 우와. 어, 근데 다시 봐도 그 반바지 너무 안 춥습니까? 반...
또, 안녕하세요. 진짜.
안녕하세요.
우리 몇 호였지? 진우가?
저희가 지금 육천삼백삼 호입니다.
육천삼백삼 호. 어, 저기네.
아, 아, 깔끔하게 잘 돼 있네.
아, 어, 근데, 아, 한번. 아유, 아담하네.
어, 어, 뭔가 떨리는데.
자, 감독님 여기고, 진욱이 넌 우선 이 번. 나 위에.
아, 저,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옷걸이도 있고, 어, 티비도 있고.
어, 있을 거 다 있네요. 어, 음.
오. 공연하려면 내일 아침에 씻고 준비해야 되는데 따뜻한 물 잘 나오겠지? 한번, 확, 한번 확인해 볼까?
아, 이미 됩니까?
아, 잘 나오네.
어, 잘 나옵니까?
제가 이렇게 썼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선상포차가 있던데 감독님 한번 가볼까요? 조금 이따. 뭔 포차? 선상포차요.
선상포차.
아유, 나 저는 못 먹어. <laughs> 사람들 많이 오시네.
어, 아, 카페고 여기가.
바도 있네. 진우, 축구 좀 보다 갈까? 어, 근데 편의점이 두 개 있는데?
좋습니다. 편의점 여기 지에스 있네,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고.
와우.
어, 근데 금액이 많이 안 비싸네?
어, 그러게요. 뭐 진짜, 어, 음.
조금, 조금 더 비싸네, 조금. 두 다리. 어, 좀 끈금해서 나오네. <laughs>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야, 비버 선생님, 이거. 아, 오 층에서 아까 그거,
뭐 라이브 밴드 하던데요?
그 대신에 이제 뭐,
근데 들어가려고 하면 음식을 시켜야 되더라고. 아, 그리고 아까 살짝 느낌이 그 뭐 북한 식당 같은 느낌 좀 들던데.
그, 대동강 맥주 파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자, 오늘 또 서류를 좀 보내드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휴식을 취해봐야지.
치카치카 하러 가봅시다. 어, 뭔데? 나 치약 제조 가져왔을 텐데. 제발, 설마.
네, 안녕하십니까, 비버입니다. 아, 이제, 어, 이제 내리기 하선까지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진우가 괜찮아?
비버 선생님, 잘 주무셨습니까?
<laughs> 잘 됐지, 잘 됐지.
어우, 이, 어, 멀미가 장난 아니네요, 지금. 어, 저는, 어,
그래? 난 굉장히 잘 잤는데.
어우,
어, 근데 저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어, 한번 지금 이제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여섯 시 사십이 분인데 한번 해가 떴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분입니다.
나가보자!
가져오십시오.
안 가?
어, 따라가겠습니다.
어. 아, 우선 뜨거운 물도 상당히 잘 나오고, 어, 샤워하고 오늘 오전 공연이 있어서 준비 마쳤습니다. 저는. 어? 도착했네? 진우이 깨우러 가겠다. 진우가 빨리 나온다, 빨리 나온다. 어, 도착했다. view 죽인다. 어, 빨리 온다. 빨리.
어, 어,
<laughs>
어, 이건 참을 수 없지.
어, 당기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어, 예, 예, 또 선생님 하시는.
뻑뻑해가지고 그래.
아, 그래요?
아, 또 큰 거구나.
아, 아, 우와.
이야.
우와. 이 view가.
이야.
와, 여러분. 오늘 전국 방방곡곡 찾아가는 공연 비버 선생님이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와, 울릉도. 아.
자, 여러분들 꿀팁. 자, 멀미 날 때는 밖에 나가서 view를 본다. 저 멀미가 해도 됩니다.
<laughs> 진우가 괜찮나?
혹시 제 몰골이 지금 혹시 좀 그렇습니까?
많이 처참하다.
맞습니다. 저는 오늘 행사를 위해서 제 몸 하나 불사지르겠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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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감사합니다.
음, 기획실에서 만들어줘. 안녕하세요. 아니,
나이스.
신비의 섬, 울릉도.
와, 와, 테트라포.
아, 차 나오네.
네, 여기가 차량 대기석입니다.
자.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나! 수 있을까? 너는 어떻게 나 이걸 뽑으라고 하시네, 선생님께서. 아이씨. 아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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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다칠 뻔했네. 자, 여러분. 어, 현재 여기 울릉도 남양초등학교에 도착을 했고요. 어, 조금 이른 시간이라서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칠 분인데 공연하기 한 두 시간 전에 왔네요. 어. 아, 남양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하하. 다시.
맞아. 아행이 그래서 널 구해 음메 음메 송아지 햇살이 되고. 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세팅 끝. 여기 보시면 오늘은 여기 인형극 공연이랑 저기 보이는 솜사탕쇼 두 가지 공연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나 모두 바른 자세로 앉았나요?
지저분한 손으로 자꾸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고, 오늘 뭐 오전부터 힘들었네.
선생님, 교수님, 선생님 울릉도는 어땠습니까?
와, 요 울릉도에 번화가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죠. 그 울릉도에서는 다 좁은 곳에 이렇게 숙소가 많은데 엘리베이터 없는 곳이 많대요. 근데 여기 숙소는 어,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섬앤썸. 이거 뭐고? 얼마나 따끈하게 지어놔서 와이파이가 있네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어머니. 아, 오늘 다 잘 됐다. 야, 이거 내가 생각하는 울릉도 고깃집이었는데 이런 느낌. 아, 그냥 정점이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병규. 예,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어, 좋습니다. 감독님 드시죠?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좋은데요?
솔직히 난 어제 배 탔을 때 빨리 자고 싶더라.
저도. 할 때고 마이크랑 걸 좀 줬어야 됐으니까. 어쩔 수 없.
음. 울릉 남양초등학교로 가는데 그 해안도로 달리는데 진짜 망망대더라. 음. 어, 네네.
는 마늘이랑
어, 좋습니다.
어, 혓바닥 맞다.
지금 우리 이렇게 지금 오늘까지 어떻게 보면 일박 이일인데 울릉도 재밌었지?
형님은 울릉도 어땠습니까?
난 너무 좋지. <laughs>
그냥 무슨 갑자기.
그렇지.